버렸네. 아무것도 바라지 않네.
그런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힐링이 좀 되셨나요? 네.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좀 힘들지는 않으시고요. 네, 괜찮으시죠? 또 올라가도 되나요? <laughs> 어떻게 올려볼까요? 네, 기다리는 시간 곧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12회 신라소리축제 에밀레전 축하 공연 이제 마지막 순서가 되겠는데요. 첨성대 광장이 아마 들썩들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방송에서 종횡무진 활약하고 있는 젊은 트롯 가수죠. 장구치며 노래하는 꽃미남 트롯 가수 장구의 신 박서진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그대 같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어김없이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올해도 박서진 잘 왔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번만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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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은 분위기에서 <laughs> 첫 곡으로 진아야 들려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행사장 야외에서 처음 불러보는 곡을 한번 불러볼까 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신곡이 나왔는데 노래 제목이 꿀팁입니다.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처음 불러보고 싶었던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꿀팁 들려드릴게요.
꿀팁 꿀팁 달콤한 인생 꿀팁, 기쁜 날도 슬픈 날도 배울 게 많아. 꿀팁 꿀팁 최고의 꿀팁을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 무대 어때요? 괜찮아요? 댄스 가수 박서진이었습니다. <laughs> 제가 이 춤을 추려고 한 달 정도를 연습했는데 녹화 방송에서는 녹화를 다시 따면 되니까 틀려도 괜찮잖아요. 근데 오늘은 공개된 자리고 <laughs> 틀리면 안 되니까 이걸 얼마나 노력했는지 몰라요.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번 치겠어요. 되도 않는 춤은 그만하고 <laughs> 제가 잘하는 장구를 치면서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해보니까 미스터 트롯 시즌2를 출연한 지가 거의 2년 그리고 3년째 다 돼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 노래를 불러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 합니다. 첫 예심에서 불렀던 노래 붉은 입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못할 붉은 입술, 나를 두고 가는 사람 원망도 했다마는 헤어지는 운명이기에 웃으며 보냈지.
점점 무르익는 분위기 정말 정말 좋습니다. 신나십니까? 즐거우세요? 즐거우시다면 한 곡 한 곡 들려드린 것보다는 여러 곡 묶어서 메들리로 더 신나는 곡, 신나는 분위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아시는 곡이 나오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고 두 손을 올려주시면 박수 쳐주시고 엉덩이 엉덩이만 실실실 흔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박서진이다, 박서진이다, 박서진이, 박서진이,
예! 경주에 왔다! 잘 있거라 경주 항구야. 미쓰리도 잘 있어요. 미쓰리도 안녕히 혼난 기다리야 잊지라는 기다리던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보만 경주 항구야. 이절 잘 있거라 경주 항구야. 미쓰리도 못 잊어서 미쓰리도 못 잊어. 만날 때 반갑고 그리워해도 날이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아, 또다시 찾아보만 경주 항구야. 다같이 손머리 위로 들고 좌우로 흔들어.
앞서게 너 혼자 지키려는 수청에 들고 홍도야 홍도 아내의 나가기를 너를 지켜라. 홍도야 울지 마라. 앞서지니까 이기다. 아내의 나가기를 너를 지켜라. 앵콜! 그럴 줄 알고 마지막 곡은 더 신나는 곡으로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마지막 곡 전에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그거를 좀 들어주실래요? 네! 대구 불교방송 발음이 왜 안 되지? 대구 불교방송 유튜브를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그 오해하시는 게 있더라고요. 구독하면 돈 들어가는 거 아닌가. 근데 돈 들어가는 거 절대 아니니까 그 우리가 유튜브 보고 있잖아요. 그거 구독 한 번씩 딱 눌러주시면 정말 성원이 만족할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항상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항상 제가 지금까지 쉬는 날 없이 이렇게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항상 이렇게 응원하시는 탑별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를 사랑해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를 미워하든 싫어하든 그런 분들도 감사드리고 <laughs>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개로 넘어간다. 아직까지 정자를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아리아리 경주로 넘어간다. 감사합니다.
박서진 씨.